여기 앉아야 되는, 바닥에 앉아야 되는 거야?
아니, 여기 앉아. 다리 아파.
시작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서아 씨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돈 드리세요.
돈 없는데.
서아, 요번에는 없대, 돈이. 어떡해?
금일봉.
그늘봉이 뭐야? 와.
그게 얼마야? 내가 돈 아니? 얼, 천 원짜리, 오천 원짜리, 만 원짜리 알아?
너무 많아.
뭐가 많아?
고마워, 엄마.
십만 원.
서아.
어머, 안 해?
오.
자본주의야, 알아.
야, 그거 부지런히 가르쳐라. 그거 중요하다.
자, 천 원짜리 열 개랑 바꿀래?
싫어.
어, 세배할래요.
세배할 거야?
네.
큰일 났네.
와, 나도 사야 싫어.
자, 엄마 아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응. 네, 새해 복 많이 받. 빨리 줘.
파산이네, 파산. 오늘 파산이네.
네.
이뻐라.
네.